남한산성은 서울에서 25km 떨어진 곳에 있으며 고도 450m 이상의 험준한 산세를 이용하여 방어력을 극대화한 곳입니다. 1636년에 발생한 병자호란의 격전지였으며 지금은 경기도민의 건강과 힐링을 책임지는 명소로 발돋움했습니다. 2014년에 남한산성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가 되었지만 많은 분들이 남한산성의 역사에 대해 모르시기에 이번 기회에 알려드릴까 합니다. 남한산성은 총 12km에 달하는 성곽이 있으며 성벽 위에는 낮게 쌓은 담장, 즉 여장이라는 방어시설이 기록상으로 1944개가 있습니다. 여장의 구성은 근총안, 원총안, 타구로 나뉘며 육각형 모양으로 적에게 숨으며 공격할 수 있는 최적의 여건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근총안은 말 그대로 근접한 적, 원총안은 원거리에 있는 적을 공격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타구는 여장 사이의 절개 부분입니다. 여기서 잠깐 돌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지금 보셨던 성곽은 조선시대 문화재일까요? 행궁을 복원하던 중 엄청난 크기의 기와와 건물터가 나왔습니다. 기와의 크기와 모양이 조선시대에서 사용한 것과 너무 달라 조사해보니 삼국사기에서 672년에 신라가 주장성을 쌓았다는 기록과 탄소 연대를 해본 결과 통일신라시대의 유적임을 확인했습니다. 엄청난 크기의 기와와 주춧돌의 건물은 무기고였으며 적들의 공격에 취약한 건물이라 방어를 위해 규모를 크게 지은 것이었습니다. 즉 남한산성은 과거 주장성을 기반으로 계속 증축하여 쌓은 것으로 7세기부터 19세기에 이르는 축성술의 시대별 발달 관계를 잘 보여주는 증거인 것입니다. 옥수수 알맹이 모양으로 쌓은 고대 성곽을 기초로 인조시대에 직사각형으로 가공된 성돌로 평평하게 쌓았습니다. 크기가 큰 깬돌과 성돌 사이에 작은 사이돌을 섞은 것은 숙종시대이며 돌의 모양이나 모서리를 맞추는 방식은 영조시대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이 누각의 명칭은 한남루입니다. 장초석은 길고 기와는 짧게 만들어 비나 눈이 들어오지 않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도를 따라 걷다 보면 인조와 신하들이 업무를 보았던 공간 외행전이 나옵니다. 원래는 광주부 유수의 집무실이었으나 좌승당이 지어지고 옮겨졌다고 합니다. 내행전과 비슷하게 생긴 건물이지만 내행전보다 격을 낮추기 위해 바닥 면적이 작고 6m 낮은 곳에 지었습니다. 병자호란 당시 외행전 앞에서 왕이 병사들에게 음식을 베푸는 호궤를 행했다고 합니다. 또한 전쟁 당시 청나라가 홍이포를 쏘아 외행전 기둥을 맞췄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 돌발 퀴즈 하나 나가겠습니다.
홍이포의 사정거리가 닿는 남한산성, 병자호란 때 함락되었다? 남한산성은 끝내 함락되지 않고 청나라의 공격을 47일간 막아내었습니다. 내행전은 왕이 잠을 자고 생활하던 공간이며 행궁 내 건물 중 가장 격식이 높은 곳입니다. 이 건물은 정전이라는 건물인데 선대왕과 왕비의 신주를 봉인하는 곳이며 서울에 있는 종묘와 같은 것입니다. 궁궐의 왼쪽에는 종묘를, 오른쪽에는 사직단을 배치하는 도성 조형론을 반영한 임시 수도였던 것입니다. 현절사는 병자호란 당시 끝까지 싸우고자 했던 오달제, 윤집, 홍익한의 영혼을 모신 공간입니다. 소원세자, 봉림대군과 함께 인질이 되어 청나라 심양까지 가게 되는데 약 560km가 되는 거리를 끌려가신 겁니다. 하지만 결국 오달제, 윤집, 홍익한은 심양의 서문에서 처형당하셨고 그들의 충절을 기리고자 현절사를 세웠으며 후에 같은 뜻을 지녔던 김상헌, 정원의 위패도 함께 모셨습니다. 남한산성을 잘 설명하다 절이 나와서 의아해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조선시대에는 불교를 멀리한 국가이지만 남한산성에는 유독 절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의 영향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란으로 국토는 황폐해지고 인구 역시 줄어 인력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병자호란까지 발생하여 문제가 더 커졌고 결국 인조는 해결책으로 팔도의 승군을 동원하여 남한산성 보수와 방어를 시켰습니다. 이 사건으로 조선에서 불교가 유지될 수 있었던 큰 전환점이 된 것입니다. 남한산성에는 참 많은 절이 있었지만 창건 당시의 모습을 간직한 곳은 이곳 장경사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장경사를 끝으로 남한산성 소개가 끝났습니다. 짧게나마 주요 문화재를 소개시켜드렸지만 이외에도 더 많은 역사와 설화가 숨어 있습니다. 행궁에서 만나는 VR이나 조선 패션왕 등 다양하고 재밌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다양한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는 남한산성 한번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